여기 이제 KL이고요. 이제 오늘은 드디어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갈 지역은 이제 이포라는 곳인데 제가 원래 페낭을 가고 싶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페낭 가기 전에 이포라는 어떤 도시가 있길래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완전 최첨단인데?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사람들 따라가면 되는 거죠. 아, 그냥 지하철역 같은데 뭔가? 엄청 시원해요. 좀 나쁘지 않은데? 너무 괜찮은데? 이게 사실 약 7,000원 정도 주고 끄는 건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포까지는 한 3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3시간 동안 아침에 못 잔 잠을 좀 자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100 플러스라고 말레이시아에서 만든 음료래요. 약간 그 포카리 스웨트의 탄산 버전이랄까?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진짜 탄산이 세지도 않고 해가지고 진짜 이온 음료로 먹기 너무 좋아.
Laluan antara koach. Train ini di anda.
날씨 너무 좋다 여기. 약간 KL은 확실히 좀 구름이 많고 되게 어두웠는데 이쪽은 굉장히 맑아요. 구름도 되게 예쁘고. 여긴 엄청 작다 기차역이. 근데 여기가 제가 갈 호스텔입니다.
This main gate will be closed at 11. After 11, when the go out coming back using this code, go through this one. This will be the pantry area. You can eat your food here. At the corner, they have one water dispenser. You can use it. All of this thing you can use.
Okay, thank you.
Here's the toilet. Behind that door will be the shower.
엄청 크다. 오케이. 아니 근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여기가 1박에 10,000원 정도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 문이 어디였지? 너무 커가지고 헷갈려.
헉? 일단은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일단 이 숙소 근처에 열려있는 식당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확실히 KL에 있다가 이쪽 오니까 조금 좀 시골 같아요. 되게 한적해. 근데 왜 갑자기 막 먹구름이 몰려오는 것 같냐? 일단 가서 밥을 먹고 저녁에 여기에 이제 되게 큰 그런 테마파크 같은 온천이랑 막 수영장이랑 이것저것 있는 데가 있는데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거기가 사실 이제 저녁에만 좀 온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게 더 많다 해가지고 낮에는 또 약간 덥잖아요. 그래서 저녁에 온천을 즐기려고 합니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일단은 숙주볶음이 먹고 싶어요. 이거. 이게 베스트니까 이거를 시켜볼게요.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요, 진짜. 제가 숙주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 약간 중국 식당 같은 데 가면 숙주볶음 막 서비스로 주시잖아요. 제가 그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완전 참기름에 볶아진 숙주 맛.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는 뭔가 생선 맛이 아니에요. 아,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너무 맛있겠는데? 약간 브루나이에서 먹었던 그 볶음국수 맛이 나긴 하는데 브루나이 게 좀 더 맛있어요, 저는. 아니, 밥 먹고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오네. 진짜 숙소까지 다시 어떻게 가? <laughs> 망했는데요? 아니, 분명 날씨 좋았는데.
Biscuit, famous biscuit.
아, thank you. 제일 유명한 비스켓이래요. 뭔가 되게 단짠단짠하고 맛있다. Can I get one?
Yeah, one. Okay.
Thank you. 다행히 비가 그쳤어요, 지금. 이제 제가 갈 곳은 로스트월드라고 동물들도 있고 막 수영장도 있고 막 놀이기구도 있고 온천도 있는 그런 복합시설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는 온천이 6시부터 11시까지 한다 해가지고 밥 먹고 좀 쉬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완전 그냥 산에 있네? 대박이다. 그 날씨가 너무 좋아, 여기 오니까. 사람이 아무도 없어.
Sorry, Miss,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You so look beautiful.
Thank you. <laughs> 엄청 친절하시다. 와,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 우와. 진짜 대박, 대박. 여기가 사실 호텔이랑 이제 같이 있는 데여가지고 호텔에서 묵으면서 여기 수영장이랑 뭐 온천이랑 이런 걸 즐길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저는 사실 여기 호텔에 묵을 만한 그게 없어. 아직 짬이 아니어서 다녀야지. Thank you. 이렇게 직접 팔에 채워주시네. 여기 기념품 샵도 있어. 대박. 진짜 무슨 약간 에버랜드? 롯데월드? 온 기분이랄까? 아, 이런 옷도 파네. 튜브? 아, 뭐 별의 별게 다 파네. 아, 이거 너무 괜찮은데 생각보다? Thank you. 와, 사람도 없고 너무 좋은데요? 아, 대박. 아니, 진짜 너무 좋은데? 와, 이런 경치를 즐기면서 이제 온천이랑 수영을 하는 데는, 헉, 이게 뭐야? 아, 여기가 그건가 보다. 그 동물원 있는데. 여기 막 그냥 저쪽으로 가면은 무슨 하마도 있고 막 곰도 있고 별의 별게 다 있대요. 일단 빨리 옷을 갈아입고 나와볼게요. 지금 너무 설레 지금. 사람 없어서 더 좋아. 짠! 이제 옷 갈아입고 나왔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더운 나라에서 온천을 즐긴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굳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열치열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뭔가 이렇게 몸을 뜨끈하게 풀고 싶었어. 아, 이렇게 개인으로 이렇게 베드가 있네. 여기 그냥 쓸 수 있는 건가? 아, 200링깃 내야 되네. 비싸 비싸. 와, 모래성 가지고 놀 수 있게 모래도 있고 이게 수영장도 있고. 아, 너무 좋은데? 아니, 물도 깨끗해요. 날씨 괜히 걱정했네. 오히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기서 이제 수영하면서 선셋도 볼 수 있겠는데? 아, 저기가 온천인가 보다. 대박. 이거 따뜻한 물인가? 약간 그냥 미지근한 물인데? 아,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다 둘러볼 수가 있구나. 아, 여긴 진짜 크다. 폭포, 폭포. 여긴 또 뭐지? 아, 이거 마사지. 헉, 뭐야, 여기도 있네? 여기는, 아, 사람 엄청 많네? 완전 따뜻해, 완전 따뜻해.
따뜻해. 와, 아 진짜 따뜻해요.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지금 너무 좋아요. 여기서 노을 보면 진짜 예쁘겠다. 와, 따뜻해. 진짜 너무 좋은데요? 와, 여기에도 이런 곳이 있었구나. 물속에서 나오기 싫어 지금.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약간 뜨거운데 싶었는데 딱 들어오니까 너무 좋다. 이거는 뭐야? 아, 스팀 나오는 데인가 보다. 들어가 볼까? 아, 저기 사람이 많아 보이는데? 와, 여기 진짜 좋다. 아니, 너무 따뜻해. 이불식으로 돼 있어. 아니, 여기를 들어오는 게 훨씬 좋거든요? 저기 안에 막 습식도 있고 해가지고 들어가는 게 훨씬 좋은데 들어갔다 나오는 게 좀 에바야. 물을 무조건 맞아야 돼. 그래서 벌써 들어온 지 5분도 안 됐는데 벌써 꼴뚜기가 되었어요. 아, 진짜 너무 좋다, 여기. 더운 나라에서 온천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약간 길을 잃겠어, 여기 잘못하면 너무 커가지고. 저쪽은 뭐지? 아, 저쪽이 동물이 있는 데인가? 저기가 동물원인가 봐. 와, 근데 진짜 좋다. 어? 무슨 소리야? 북소리가 나는데? 뭐야? 뭐야? 아, 스피커야. 나 무슨 <laughs> 인디안 종족 있는 줄. 약간 정글에 온 느낌이야, 지금. 진짜 이쪽 보시면 엄청 큰 산이 이렇게 있고. 헉, 뭐야? 닭이 있네? 아, 여기가 동물원이다. 어, 갑자기. 이게 되게 특이하게 생겼, 약간 푸들같이 생겼어. 말? 말이 없는데? 말 집 갔나 보다. 어, 뭐야, 여기 있어. 헉, 대박. 와. 밥 먹고 있어. 얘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아니, 너무 멋있게 생겼는데? 아니, 막 노랫소리가 막 너무 인디안 소리여가지고 무서워. 뭐야? <laughs> 어, 무서운데? 뭐야? 대박. 이거 곰인가? 와, 뭐야, 없잖아. 너구리? 아, 없네, 없네. 퇴근했어, 퇴근했어. 여기는 이제 파충류. 없다, 없다. 뭐야, 이거 진짜 크다. 두께가 일단 내 주먹보다는 훨씬 큰데? 이게 사슴 아니야, 사슴? 아, 눈썹이 너무 웃기게 생겼어.
여기 막 물고기도 있고. 와, 이거 뭐야 이거는? 헉, 여기도 물고기 있다. 대박 대박. 와, 약간 무섭다. 근데 여기 진짜 여기 조금만 더 늦게 왔으면 진짜 무서웠을 뻔했어. 아, 무서워. 진짜 여기 가족들이랑 와도 재밌을 것 같고 진짜 친구들 뭐 연인 진짜 한 번쯤은 꼭 올만한데요. 진짜 볼 게 너무 많아 여기. 헉, 쟤는 뭐야? 원숭이야? 어? 그거다. 그 뭐야? 아, 그 뭐야? 라쿤? 뭐라 하지? 그 요즘 막 많이 키우잖아요. 아니 얘네 이름 뭐지? 아, 미어캣, 미어캣, 미어캣. 아, 귀여워. 너 뭐하니? 막 지들끼리 놀아. 괴롭히는 건가? 한 명을 괴롭히네. 깨물지 마! 이제 말리네 막 제가. 무서워 무서워. <laughs> 무서워. 깜짝이야. 뭐야? 쟤 뭐야? 진짜 깜짝이야. 진짜 깜짝 놀랐어. 쟤 뭐야? 쟤 보이세요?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아, 이 소리였구나. 와, 씨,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왜 저기 있어? 그냥 돌아다니는 거야? 깜짝이야. 아, 쟤 뭐야? 사막여우 아니야 이거? 아, 사막여우. 귀여워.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저 뭐야? 얘 봐봐, 얘 봐봐. 수달 아니야, 수달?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안녕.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어머머머. 쟤 뭐해? 쟤 너무 웃기다. 무슨 서커스 하는 것 같아. 배고픈가 봐. 저거라도 뜯어먹네. <laughs> 뭐해? 저기 또 왔어. 진짜 저는 여기 혼자 와서 솔직히 너무 재미없을까 봐 한번 걱정했거든요. 진짜 여기 아니 혼자 와도 너무 재밌는데 볼 게 너무 많아. 와, 이제 해 지니까 진짜 엄청 예쁘다. 아니 비가 안 와서 너무 좋다. 너무 배고파서 먹고 해야겠어요. 저는 사실 아직 8시밖에 안 됐어요. 아직 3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이거 다 먹고 좀 소화 좀 시키고 다시 물놀이를 즐기러 가려고 합니다. 안녕!